너무 맛있어. 띵띵띵띵띵. 요즘은 고무장갑이 이런 게 또 있고, 진짜 알아? 검정색 고무장갑이 나오거든? 근데 그건 멋있어. 아니, 크로와상도 있고, 뭐 와플 짤 주머니도 있고. 컨셉을 발리풍으로 해놔서 지금 이렇게 보랄.
요새 라탄이 유행이잖아.
<laughs> 이상한. 이런 인디언 행거가 진짜 감성인데. 나는 인디언, 인디언, 인디언 boy. 이건 뭐 kind of 와플?
오븐 아니야? 와플 메이커는 오른쪽이에요.
아, 와플 이거네.
네.
이거는 fake. This is fake.
네, 그만하세요. 장난 그만 치세요.
오, 신기하다. 난 소연아, 너 진짜 3년 정도 만나면서 이 옷이 제일 베스트야.
<laughs> 지 운동복.
진짜 진짜 내 운동복 입은 게 베스트.
맛있는 냄새 난다. 시럽 뿌려 먹자.
아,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걸. 300ml니까 150ml씩 나눠 먹자.
예. 뭐 수학자.
<laughs> 너무 맛있어. 오늘은 멕시칸 타코 파티 치커리.
밀키트인 거 오픈하시나요?
함부로 하지 마.
학교 유튜브 채널에 출연을 하고. 잘 먹겠습니다.
네.
내가 싸줄게. For you. 이 밀키트가 진짜 세상을 점령할 날이 오겠다. 근데 역시 나는 술은 술보다는 음료.
근데 나는 이 정도면 술 맛도 안 나는 건데?
아, 허세.
아니.
아니 이게 위에서 봐야 개쩌는디.
그냥 먹자.
아니지, 먹을 때는 너가 아니 그러니까 뒤를 이렇게 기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어야지.
맞아.
How is it?
So good.
So good. One bite로 갈게. 와, 진짜 맛있다.
개맛있어?
아니 뭐야?
<laughs> 밀키트입니다.
그냥 이게 먹을 때 뒤로 이렇게 아니 <laughs> 왜냐면은 이 뉴턴이 발견한
안다고 나도. 중요도 없지.
모르는 것 같아가지고. 아, 진짜 절대 6일 뭐 7일 이걸로 하면 안 돼. 5일 올리브 오일.
아니 여기 스페인이야 멕시코야?
둘 다 흘리고 있어. 난 진짜 제발 바닥에만 안 흘려줬으면 좋겠어. 오, 오케이, 오케이.
어우 술이야 이거.
역시 모든 음료에는 그 탄산. 아, 그리고 좀 많이 좀 더 할게요. <laughs>
<laughs> 아 미친.
조금 짜갑지 뭔가.
짜갑다고? 짜갑다는 뭐야? 짜고?
Salty, salty.
아 짜다고? 당연히 짜지.
술을 사장님 잘 못하는데 잘 마신다 생각하고 많이 먹는 게 싫어요.
아.
소주 4분의 3병이 진짜 더 이상 못 먹을 max다 생각하는데.
오, 4분의 3병이면 많이 쳐주는 거네. 나 한 병 반이라 생각하는데.
어우,
한 병, 한 병. 소시적에는 한 병 반 먹고 두 병도 먹었어.
어허.
따뜻해. 아, 씨.
아, 거랑 있을 땐 많이 안 먹는데 어디서 먹는지 <laughs> 솔직히 모르겠는데, 근데 오늘은 진짜 잘 먹어요, 진짜.
근데 그때 와이너리 투어는 진짜 맛있었다.
근데 그 와인 도수가 되게 셌어. 세 개의 종류는 20도가 넘고 그걸 5잔을 스트레이트로 쭉 마셨거든?
응.
둘 다 만취. 나 이거 짬 다 먹는다 알아서? 어? 이용 방법이 뭐 신도시 할 때는 그 네모 반듯한 땅을 그냥 다 매입을 해서 도로 먼저 깔고 그리고 그 나머지 사이에 뭐 집 이런 걸 다 깐대.
응. 응.
그게 진짜 딱 여기.
직선의 도시.
너 혹시 네모의 꿈이라는 노래 알지?
<laughs>
네모난 침대에 네모난 불.
베라마저 무인 결제 미래 도시.
이거는 예능 같은 걸 거 아니야.
예능 예능.
1화 말고 끝까지 보자.